디안젤로 러셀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 캠 레디시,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 레이커스고요. 러셀 웨스트브룩, 본스 할린드, 폴 조지와 커와이 레너드, 이비차 주바츠가 출전하는 클리퍼스입니다.
주바치의 높이 수비력 만만치 않죠.
아, 스틸!
어우.
자, 읽고 나와서 스틸의 성공. 오우, 유로 스텝. 자, 굉장히 경쾌한 스텝의 캠 레디시입니다.
아, 주바치가 초반에 리바운드를 쓸어 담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레너드 석점 들어갑니다.
야, 베이스라인 쪽으로 돌거든요. 저런 걸 보면 이제 하일랜드가 얼마나 뛰어난 득점원인지 알 수 있죠. 어우.
자, 리브스가 볼을 놓치고 말았어요.
네. 자.
레너드 석점 들어갑니다.
오.
연속 석점포. 웨스트브룩이 패스를 건네줬습니다. top에서 레너드 히트 체크.
네네.
뜨겁습니다. 너무 뜨거워요.
오!
Hot hand 카와이 레너드.
말인즉슨 레이커스가 트랜지션 수비 돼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플럼리가 멀리 보내줬습니다. 할린드가 코너로 주고요.
아, 좋은데요.
자, 이 레너드 오픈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야.
1쿼터 석점 4개째입니다.
아, 리브스 철저하게 사냥하는데요.
그리고 스텝 백 석점.
오, 좋습니다.
아, 이거 폴 조지도 석점. 아, 여기서 완벽한 세팅이에요.
이것도 rotate가 안 된 거잖아요.
네.
예, 지금도 이제 맥스 크리스티와 크리스찬 우드가 겹친 거고. 야, 클리퍼스의 오늘 컨셉은 명확합니다. 리브스가 나를 막는 주요 수비수다. Primary defender다. 무조건 림 쪽으로 올라갑니다.
예. 누가 붙어도 나쁘지 않다는 얘긴데요.
아, 맞습니다.
파월 석점 안 들어갑니다. 자, 리바운드 웨스트브룩 잡고 플럼리 주머니에 넣어주지 못했습니다.
자, 공격할 수 있어요.
자, 리브스 패스 연결, 코너 크리스티 석점.
오, 좋습니다.
자, 레이커스 오랜만에 흐름 탑니다.
야, 37대 18에서 벤치 멤버의 3점 두 방은 그래도 네, 유종의 미로 이어집니다.
터커 붙어있어요. 자, 밀고 들어옵니다. 득점 성공합니다.
아하.
르브론 제임스입니다.
지금 르브론 신발이 벗겨지면서 첫 패스가 좀 늦었어요.
예.
오.
늦게 왔는데 빨리 도착해요. One hand slam.
오! 이야.
자.
하다 하다가 농구화 페이크가 있으네요.
아. <laughs>
예. 아, 실제로 벗겨지긴 했는데 신고 지금은 스프린트를 한 거였죠.
예. 예. 레너드가 폴 조지에게 코너에서 석점.
아, 네.
아, 이거 올스타전 아닙니다. 그래도 오늘 경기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한 르브론 제임스. 자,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아, 러셀 웨스트브룩.
림 쪽으로 향하게 해서는 안 되거든요.
네. 자, 르브론 제임스 석점.
오호. 자, 2쿼터는 잠잠했지만 르브론 2쿼터 힘을 내면서 그래도 점수를 줄였습니다.
예.
Hoop hype, I guess I should say. Yeah, and they're going to love when they're in that building, no question.
아, 확실히 농구를 너무 좋아하는 팬이다 라는 생각을 먼저 할 수밖에 없는 구단주고요.
Now, let's talk about your team for a moment. You guys just made a transaction. You added
한 다리 들고 멀리서 시간을 좀 봤던 모양이군요.
오.
자, 61대 48입니다. 16점의 리드 클리퍼스 가져갑니다.
스크린 세팅을 할 때 쏴버리거든요.
예.
저렇게 되면 이제 그 변박자가 되는 겁니다.
띄웁니다.
야, 네.
Alley-oop! 자, 르브론 제임스 to 앤서니 데이비스.
지금과 같은 공격 필요하죠.
자, 일단 세 번째 쿼터 초반 지나고 있습니다. 자, 레너드 다 따돌리네요.
아, 야,
야, 이거 거의 수비가 다 발이 붙었어요. 자, 러셀 웨스트브룩 속도 냅니다. 아, chase down block.
우와!
아, 르브론 제임스 블락 이후에 웨스트브룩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야, 지금 사실 첫 번째 스텝을 빼앗겼거든요.
예.
야, 이걸 또 block을 합니다.
아우.
같이 뜨죠. 지금 웨스트브룩의 발과.
현재까지 25분 뛰고 있는 르브론 제임스. 자, 르브론 제임스 석점 들어갑니다.
야, 이렇게 본인 입장에서 수비수를 왼쪽에 뒀을 때는 off-arm을 적절히 활용을 하면서 공간을 만들죠.
예, 리브스 발목 뺏고 2점!
발목. 이야.
우리가 알던 오스틴 리브스로 돌아오려 합니다. 오스틴 리브스가 연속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자, 리브스가 지금 hot hand죠. 어유.
파울 상대 미끄러졌는데 이거 살리면서 우드에게 우드 4점!
오, 좋습니다.
한 점 차! LA 레이커스!
엘보 쪽에 있죠. 저 오른쪽 돌파 막겠다는 겁니다.
자, 두 명 붙었고, 자, 코너로 러셀 웨스트브룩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아, 못 들어와요. 오!
러셀 웨스트브룩!
야, 자기 머리를 뭐 농구공 치듯이 엄청 세게 때리면서 세리머니 합니다.
네. 자, 동점 만들었어요. 러셀 웨스트브룩이 동점 만들었습니다. 3쿼터 1초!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이야. <laughs>
리브스가 두 개 다 넣었습니다. 3쿼터에 이제 다른 오스틴 리브스가 등장하게 되면서 리드를 갖게 되는 쪽은 이제 레이커스입니다.
거의 뭐 triple post 썼거든요.
네.
르브론 제임스 없이.
네.
예, 그리고 이제 1쿼터보다 2쿼터가 나았고, 그리고 또 더 나은 스크린과 또 볼 간수를 했던 부분이 역전이 됐다. 이런 얘기를 했죠.
스크린 빠지자마자 폴 조지가 석점을 꽂습니다. 자, 르브론 제임스는 좀 쉬었습니다. Jump shot 르브론 제임스.
락다운 수비는 할 수 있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웬만한 선수를 상대로는 좀 효율을 기대하기 어렵죠. 오.
예. 아, 폴 조지 연속 석점.
요! 연속 석점입니다.
와.
폴 조지 페이스 푸시 3점도 조심해야 되겠죠.
그대로 가네요.
오.
폴 조지 안 들어갔고요.
네.
자, TV 주바츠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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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운드 르브론 제임스.
이야.
자, 주바츠 무너져 있고 앞쪽으로 길게 갑니다. 헤이즈 two hand slam.
야!
테크니컬 파울이요. 너무 오래 매달려 있었네요.
아, 헤이즈 이러면 1점짜리 덩크인데 이제 이건 이제 hanging the rim violation이라고 합니다.
예.
네, 림에서 본인의 턱까지 올렸기 때문에 지금은 테크니컬 파울이에요. 그리고 그 선수가 뭐 일어나거나 아니면 아무도 없이서 <laughs> 네.
아, 그렇죠. <laughs> 턱걸이 동작이 있었다, 니가 라면서. 아,
자, 페이스 푸시 할 필요도 있겠죠.
확실한 장점의 우드의 리바운드. 르브론 제임스의 득점.
어허! 액션, 시카고 액션이라고 하는데 이 세트 플레이 표본입니다.
예.
자, 과감하게 석점 폴 조지.
아우.
레너드가 이제 디펜더예요.
네.
붙었습니다.
바뀌었네요.
르브론 제임스가 주바치를 끌어냈고요.
자, 주바치 발이 느리거든요.
Shot clock 4초. 르브론 제임스.
야, 좋습니다.
아우!
이 정도 몸 상태라면 진짜 1, 2년 더 뛸 것 같아요. 1, 2년이 아니라 2, 3년 정도.
네. 빠르게 들어갔는데 파울!
오!
Goaltending.
오!
자, 레너드 짧게 연결해줬고 러셀 웨스트브룩 석점! 러셀 웨스트브룩 넉점 차.
오!
폴 조지 석점 시도.
오! 오!
아우! 폴 조지.
들어갑니다. 이야.
자, 이러면 앞설린 추가 자유투가 또 아쉬움으로 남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클리퍼스는 파울 작전을 해야 됩니다.
바로 파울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파울을 하려면 공이 가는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에게도 갈 수 없어야 파울이 확실하게 걸리잖아요.
그렇죠.
자, 석점차.
오, 쏘네요.
폴 조지 석점 안 들어갔어요.
아,
그러나 이게 late call이지만 파울일 거거든요.
네.
그러면 자유투 3개입니다. 돌려보겠다는 얘긴데요.
당연히 돌려봐야 되죠.
이때 엘보를 살짝 건드렸다.
여기, 예, 네. 저 때 아니면은 발을 밟은 것도 아니고.
그렇죠. 팔꿈치 쪽 맞네요.
아, 팔꿈치였네요.
아, 역시 조현일 위원이 정확하게 보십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네.
2구 들어갑니다.
아,
자, 4쿼터는 뭐 폴 조지가 끌고 가네요.
네.
타임아웃 안 씁니다.
안 씁니다. 그래서 러셀 넣었군요.
자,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넘어옵니다. 남은 시간 10초.
자, 슛을 좀 더 빨리 쏠 수도 있어요. 타임아웃이 있으니까.
예. 스위치. 그리고 코너.
오, 디러셀!
아, 러셀 페이크 이후에
아, 연장 가는군요.
오버타임! 레너드 연장 첫 득점 레너드가 장식합니다.
아,
주지 않았고 멈췄습니다. 자, 르브론 제임스 움직이고 리브스가 나와서 받습니다. 약간의 접촉이 있으면 그대로 경기 진행되고요. 자, 리브스가 들어오다가 tough shot and one!
오,
외곽에서 안으로 파고듭니다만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어요.
아,
자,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 갑니다. 뛰었어요. Alley-oop 덩크!
좋아, 좋습니다.
르브론 제임스 124대 119.
야, 오스틴 리브스의 감각적인 패스. 연장에 21년 차 선수가 저렇게 뛴다? 야, 이거 비디오 게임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뛴 시간은 30분을 넘겼고 득점도 30점을 넘겼습니다. <laughs> 예, 오.
아, 장남이네요. 네, 클러치에서 뺀 라인업이거든요.
예.
예, 오.
레너드 스텝 백 석점.
오, 좋습니다.
오! 경기 맵습니다. 리브스.
아, <laughs> 리브스 주특기입니다.
네.
과장된 동작.
그렇죠. 자, 수비 3명 모이고요. 코너에서 레디시 안 들어갑니다.
네.
팔로 덩크 크리스찬 우드.
자, 좋습니다.
자, 연장 7초 시간 없어요.
자, 빨리 가서 해야죠. 오.
갑니다. 레이업을 놓쳐요.
아, 저걸 아니, 저거는 3점을 던져야죠.
그리고 하늘 높이 르브론 제임스가 공을 던지면서 경기의 종료를 알립니다.
야.
130대 125 연장 접전 끝에 레이커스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지긋지긋한 클리퍼스전 연패에서 탈출합니다.